네, 안녕하세요. 저 여러분께서 수자원공사의 시험을 이제 준비하고 계신데요. 저랑 함께 의사소통 능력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 가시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께서 이제 자료를 먼저 풀어 오시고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겠고요. 사실 이제 20문항에 해당하는 것은 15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, 만약에 첫 단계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15분이라는 시간 안에 절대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. 좀 요령도 익히시고 평소에는 좀 정확하게 풀어내는 연습을 좀 꾸준히 하시면서 한마디로 비문학 독해라고 좀 묶일 수 있는 이 부분에 접근하시면 좋겠는데요. 자, 우리 수자원공사에서 좋아하는 이제 지문의 성격들을 좀 살펴볼 텐데, 자, 일단 이건 참고로 <laughs> 보시면 되겠고요. 저랑 의사소통 능력을 함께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오늘 이제 문제풀이로 살펴볼 영역은 이제 1번부터 5, 5번까지 저는 이렇게 좀 나눠봤습니다. 자, 비문학 영역 중에서도 4번, 5번은 글 지문의 성격에 따라 좀 나눠봤어요. 4번, 5번이 화법과 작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말을 주고받는 게 이제 화법이라 보시면 돼요. 이제 공식적인 말하기 중에 이제 토의와 토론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토론을 좀 선호하는 부분이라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작문이 이제 글짓기 단계인데 좀 간략하게 기안서 작성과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1번부터 3번을 살펴보시면요. 이제 문제의 성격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해봤는데, 자, 1번이 이제 실용문이라고 이제 설명을 했는데 이것도 지문 성격은 맞아요. 이 실용문과 또는 이제 실용문의 성격을 좀 같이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료 해석 지문이 좀 복합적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단순히 줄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도표를 보시거나 그림을 좀 해석을 해서 지문과 연관되게 정확하게 좀 풀어내야 되는 연습을 하셔야겠고요. 자, 바로 이 1번 문제가 수자원공사의 문제의 좀 독특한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지문에 대해서도 좀 여러분께서 실질적으로 업무와 관련된 부분이 바로 이제 도표화시키고 눈에 잘 띄게 하고 많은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이 제한된 시간에서 빠르게 이런 중요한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는가, 이게 좀 실질적인 업무와 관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독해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2번, 3번이 추론과 사실적 이해라고 해서 일반적 독해 유형과 같은 부분입니다. 자, 그런데 2번과 3번을 저는 구분을 했는데 사실 이런 통합형의 문제가 또 많아요. 우리 일반적인 독해에서요, 발문의 내용이 다음 내용과 일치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위에 나와 있는 세부사항을 하나하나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제시문이 어렵다 안 어렵다를 떠나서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중요한 내용을 하나하나 체크, 세부 내용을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기 때문에. 근데 이 부분들이 이제 추론 부분이랑 같이 연결이 돼서요, 세부 내용을 이제 맞다 틀렸다 이런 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토대로 세부 내용을 이끌어내서 그 선택지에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복합적인 사고가 요하는 부분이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다른 일반적인 국어 시험들보다는 이 의사소통 능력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으로 구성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여러분 문제 유형을 개괄하는 식으로 보셔도 되겠고, 이 시간 안에 이제 같은 영역에 대한 부분의 대표 문제를 좀 꼽아서 12문항 정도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접근하시는 이 유형별로 또 제 새로 이렇게 여러분께서 푸셨던 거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1번 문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실용문에 대한 거 1번 문제 이제 꼽아봤는데요. 자, 이 실용문에 대한 내용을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돼요. 자, 여러분께서 이제 자료를 이제 먼저 풀어 오신 거죠. 예, 풀어 오셔야겠고요. 자, 자료를 확인하면서 화면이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든 문제가 발문을 확인을 하시고 이 발문에서 요구하는 대로 문제를 풀어내셔야겠죠. 자, 다음은 중소기업 협력 연구개발. 아우, 말이 좀 길어요. 무엇에 대한 연구비를 산정한다, 정산한다, 뭐 정하는 거죠, 비용을. 자, 적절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을 골라라 하고 했어요. 그리고 내용을 보면요, 여러분 지금 두 바닥이 넘는 제시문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우리 20문제 15분 안에 풀어야 되니까 이 제시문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분석하고 있을 시간은 없습니다. 선택지 훑어주시고요. 이 선택지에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나왔을 때 주목해서 꼼꼼하게 읽어가야 되는 거죠. 자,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훑어보다가 이 말이 나왔을 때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좀 읽어가도록 할 거고요. 자, 여러분 자료를 이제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. 자, 자료를 보시면, 자, 제시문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칙이 나와 있고요. 예, 이런 좀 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거기에 해당하는 항목, 세부, 큰 항목, 세부 항목 이런 것들을 좀 틀이라고 생각하고 훑어보셔도 좋겠는데, 총칙 안에 제1조부터 여러분 좀 체크를 해주시면요, 제7조까지 소제목처럼 달려 있고 그 소제목 안에 세부 항목들이 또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이제 표로 세 가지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훑어봤는데요. 자, 제1조를 보니까 목적에 대한 내용 훑어보시면 되겠고요. 제2조는 용어의 정의에 대해서 이제 더 소제목으로 생각하면 1번부터